하다가 쭉 더 빼고 툭, 쭉 더 가야지.
서브 후 백드라이브로 게임을 풀어가는 방법 왼손 탁구 레슨.
검은색이 안 보일 정도로 넘어가세요. 쭉, 쭉, 아, 다시. 쭉, 아, 다시. 더 가야지. 더 오른쪽 더 가세요. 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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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쭉, 쭉, 아, 쭉, 쭉, 더 빼고, 쭉, 쭉, 아, 쭉, 쭉, 아, 쭉, 제끼세요. 손목 제끼세요. 이게 아니에요. 손목을 잡지 말고, 이제 열어야지. 자, 쭉. 이 정도. 하면서 계속 신경 쓰고, 저, 백사이드 온다 생각으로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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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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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저, 저, 아, 저, 저, 아, 쭉, 쭉, 아, 쭉, 쭉, 아, 쭉, 쭉, 신경 쓰세요. 백사이드 갑니다. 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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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여유롭게, 쭉, 쭉, 그렇지. 좀 더, 좀 더, 쭉, 쭉, 그렇지. 대신 몸으로 하지 마세요. 몸은 몸대로, 팔은 팔대로. 쭉, 쭉, 그렇지. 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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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 꽉 눌려야 돼. 쭉. 어우, 방금 괜찮았어. 여기서 눌렸다가 그대로 툭 올라가야 돼, 그대로. 근데 거기서 좀만 더 가도 돼요. 툭, 앞으로, 툭, 앞으로. 쭉, 아, 쭉, 쭉, 아, 그렇지. 쭉, 아, 툭, 아, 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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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저, 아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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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안 내리자. 쭉, 그렇지, 쭉. 아니, 돌지 말고. 지금 계속 백드라이브 연습하고 있는데, 그거 돌면 어떡해. 그 백드라이브 안 할 거야. <laughs> 또 방금 또. 쭉, 쭉, 또 쭉, 잠깐 찍어. 쭉, 그렇지. 백! 백! 지금 제가 말이야, 백 연습이라니까. 아니, 백 연습 안 하고 그냥 다 계속 드라이브만 할 거야. 쭉, 쭉. 보여요. 이것도 공이 높게 온다고 라켓 들을 삐냐. 내려야지.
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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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. 뭐 넘어가는 게 없다니까. 계속 여기서 끊어요. 쭉, 쭉, 쭉. 그렇지. 그러니까 백드라이브를 하려고 안 하고 계속 넘기려고 해요. 과감하게 백드라이브 해봐야지. 오, 방금 서브 나이스. 쭉. 보세요. 방금도, 방금 잘했어요. 이거 하고 나서 하루 잡는 게 맞는데, 거기서 방금 올리는 게 아니고, 이 스윙이 좀 더 넘어가서 가볍게라도 앞으로 뻗치게 만들어야 돼. 이거 다리까지 잘 잡아놓고, 이게 아니고, 이게 쭉 가야지 공이 앞으로 뻗는데, 지금은 이거잖아요. 올리지 말고, 가야 돼요. 턴 너무 빨라요. 좀 더 천천히 해야 돼요. 여유롭게. 쭉, 쭉 가야 돼, 가야 돼. 그렇지. 억지로 가야 돼요. 그러니까, 보세요. 지금 다음 준비를 계속 생각하네. 이것도 아직 안 쳤는데, 또 준비를 하려고 하지 말고, 이걸 확실히 치고, 상대방이 어디로 빠질 줄 알고 어떻게 준비해야 돼요. 아직 상대방 치지도 않는데 자기는 먼저 준비하려고 하잖아요. 쭉, 쭉, 그렇지. 근데 좀 더, 이게 아니야. 내려야지. 몸도 같이 내리세요. 이런 느낌. 여기서 이렇게 돼야지 팔이 내려가는데, 맹공도 그냥 카트공 드라이브처럼 걸어도 상관없다니까요. 안 날아가요. 쭉, 쭉, 이 아니지. 이거 치고 들어와야지. 뭐, 백드라이브 되잖아요. 그거 돌았으면 자기가 확 감아 빼야지. 아, 감으면서 포물선을 만들어야지. 쭉. 또 잔발, 잔발, 잔발. 잔발이 안 잡혀. 잔발을 잡아놓고 뛰어야 되는데, 끌려가지 마세요, 공에. 여기서 공이 잔발 두 번 뛰었는데, 이렇게 딱 잡아주는 게 있어야 되는데, 너무 끌려가 피잖아요. 스텝 잔발도 이제 좋아졌어요. 근데 이거 잡아보세요. 전에는 한 번밖에 안 뛰었는데. 쭉, 그렇지. 근데 보세요. 끝에 못 잡잖아요. 따로 놀아요.
쭉, 쭉, 그렇지. 또, 또, 또 잡으세요. 방금 또 한 번 더 올리고. 쭉, 쭉, 또, 쭉, 그렇지. 쭉, 쭉. 보세요. 이게 못 잡잖아요. 이걸 방금 다리 움직여서 위치 잡았으면 여기 잡아놓고 그냥 이것만 착 넘어가야 되는데, 방금도 떠삐니까 같이 떠삐냐. 쭉. 아니, 또 백드라이브 해야죠. 방금은 제가 말했잖아요. 무조건 천천히 치려 하지 말고 자기가 카트 공을 천천히 쳤다. 그냥 바로 쳐도 되잖아요. 그렇지. 이렇게 치면 되는데 왜 계속 억지로 돌려고 해. 방금 같은 거는 여기서 부대 하나 걸고 또 이쪽 보고 빨리 쳐도 되잖아요. 쭉. 대신 카트 공을 약간 천천히 치는 습관을 만들어야 돼. 쭉. 그래야지 공이 빨리 안 오니까 자기가 타이밍을 잡을 수 있는 느낌이 되죠. 쭉, 쭉, 그렇지. 또 튕구잖아요. 방금은 이게 땡기는 게 아니고, 보다 잘 걸었어요. 그냥 바로 나와야지, 그냥. 눈에 보이잖아요. 공이 어디로 오는지. 그러니까 준비가 돼 있어야죠. 어, 보세요. 지금 서브 이렇게만 넣어도 괜찮은 거죠. 그렇지. 쭉, 쭉, 그렇지. 쭉, 쭉, 그렇지. 그냥 너무 쑥. 그렇게 하고, 여기서니까 이쪽으로 올라, 미드는 이쪽으로 오니까 툭 하고 돌아서서 그냥 확 하면 되잖아요. 대신 절대 세게 치는 게 아니야. 마지막 공은. 쭉, 쭉, 그렇지. 근데 너무 또 이래 되잖아. 툭. 이게 툭 바로 할 수 있게. 쭉, 또 여기서 또 다음 준비하잖아요. 이거부터 정확하게. 쭉, 쭉, 짧게. 방금은 좀, 방금 늦었는데 조금 더 짧게 쳐야지. 더 듣고. 쭉, 쭉, 돌아야지. 쭉, 쭉, 때리면 안 되고. 제가 말했지. 이거는 세게 치는 거 아니고 타이밍으로 치는 운동이라니까. 다시. 쭉, 쭉, 그렇지.